충남교육청이 불공정 의혹으로 수사를 받는 상황에서도 백팔십오억 원짜리 스쿨넷 사업에 대한 절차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인증 제품을 제출하고도 사업자로 선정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충남교육청이 스쿨넷 사업자를 선정한 건 지난 오월 초, 곧 불공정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담당자가 사업자 측의 차를 타고 타지역 심사를 다녀왔고 통신사에 보낸 작전이라는 담합이 의심되는 문자가 드러난 겁니다. 경찰 수사와 함께 교육청 합동감사가 시작돼 한창 진행 중입니다. 중대한 하자가 발견될 수 있는 만큼 조사가 끝날 때까지 사업을 멈춰야하지만 교육청은 절차를 강행해 최근 망구축을 마쳤습니다.
특별히 우리로 볼때 문제가 발견된게 없는데 그 일정을 멈추고 거기에 매달려 있을 수는 없잖아요.
석연치 않은 속도전은 공고부터 시작됐습니다. 법규상 사십 일의 공고 기간이 필요한데 이십 일만 제시했고 공고 한 달 만에 A사를 사업자로 뽑았습니다. A사는 당시 타 지역에서의 불공정행위로 영업정지를 불과 하루 앞둔 상황이었습니다.
아직 수사 중이고 또 감사 중인 사항을 서둘러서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는 건 모종의 의심의 여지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제안서에 미인증 제품을 넣고도 심사를 통과한 사실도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사업자 선정을 위한 제안서 규정에 국정원이 인증한 보안 시스템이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하지만 타 업체들과 달리 A사는 미인증 시스템을 제출했지만 사업자로 선정된 겁니다.
인증이 없는 걸로 제안이 돼서 저희가 이제 저희에 맞게 협상 과정에서 이제.
기준에 미달한 건 명백한 결격 사유. 특히 보안은 절대적이지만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저 국정원에서 우리나라 전체 보안 인증을 해주는데 그게 안 되면 만일에 보안이 뚫려서 이게 해킹이라도 당해서 학생, 학생부 기록이나 뭐 모든 게 다 해킹될 수 있거든요.
사상 초유의 교육청 합동감사와 경찰 수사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추가 의혹도 잇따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만 충남교육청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속내가 궁금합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